안녕하십니까. 팔월 이십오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. 지수 흐름 먼저 보겠습니다. 오늘 엔비디아 호실적에 힘입어서 지수가 급반등하는 이런 흐름이 나왔습니다. 수급 상황을 보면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긴 했는데 선물이 삼천억 정도가 되죠. 한 이조 정도 들어오면 참 좋은데 지난번 어, 매도했던 이 금액의 절반 정도 수급이 들어와 준다면 방향성이 좀 바뀔 수 있는데요. 아직까지 그 정도의 수급은 아닙니다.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 어느 정도 더 나올 수는 있는데요. 음, 일단 수급을 이걸 계속 체크하셔야 됩니다. 체크하셔야 되는 부분이고, 어, 코스피를 놓고 보면 일단 이천오백오십 포인트가 저항대라는 거를 뭐 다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갭을 메꾸는 이천오백칠십 포인트 정도. 예, 많이 올라가면 한 요 정도, 어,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튼 이제 잭슨홀 미팅 지나고 나면 이제 불확실성 제거되고, 어, 그 다음에 뭐 중국발 악재만 더 이상 뭐 나오지 않는다라면, 아, 이천오백칠십 포인트까지도 충분히 반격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제일 중요한 구간에서, 어, 엔비디아 때문에, 어, 지수가 좀 살아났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는데요. 삼성전자 어제 설명드린 대로 자, 여기서 이제 갭으로 빵 띄우면서 방향을 잡, 어, 잡아놨죠, 이쪽으로. 그래서 얘는 이제 밀려봐야 또 이제 갭 메우는 자리가 다시 지지라인이 되기 때문에 일단 당분간은 지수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오늘 특이점은 이제 투기성 종목들이, 어, 많이 좀 빠지고 정상적으로 이제 반도체하고 이차전지 종목들이 강세를 좀 보였었죠. 예, 이제 시장이 정상적으로 왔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, 어, 지난번에 말씀드린 그 에코프로 비엠이 여기 매수급소 삼십만 원이 딱 찍을 때, 이때, 어, 이차전지나 뭐 반도체들 사신 분들이, 어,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이런 기회장이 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아무튼 종목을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. 저희는 이때 이제 이차전지하고, 어, 반도체는 이제 추가 매수랑 이게 다 시켜드렸었던 부분인데, 음, 앞으로 좀 기대가 좀 됩니다. 자, 종목 또 넘어가 보면요, 어, 에이치비 테크놀로지가 이게, 야, 이게 안 잡혔어요. 어, 장중에 보고 있었는데 이천칠백칠십 원에서 딱 멈추더라고요. 여기서 조금만 더 내렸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조금 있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동지세미캡은 이거는 손실 보고 나올 종목 아니에요. 이, 이 구간에서 좀 잡아 분할 매집해서 어, 가져가시면은, 네, 괜찮을 겁니다. 이 기준양봉이 여기라 했죠. 여기 종가하고 여기 시가가 여기잖아요. 이 안에서 놀고 있잖아요. 여기는 그냥 매수존이라고 좀 보시는 게 맞아요. 그래서 어, 기다리시면은, 어, 수익 보고 나올 기회 분명히 줄 겁니다. 잘 분할 매집을 해서 홀딩하는 전략을 좀 보시는 게, 예, 좋습니다. 뭐 밀려봐야 뭐 삼만 이천 원 생각하시고 이런 자리에서는 추가 매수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좋겠죠. 그죠? 음, 이렇게 보시면은 별 어려운 건 없습니다. 계속해서 좀 가져가시는 걸로 보유하신 분들은 그렇게 보시는 게 좋고요.
그 다음에 파동이 아직 안 나왔어요. 어, 기술적 파동으로는 여기서 최소한 십 퍼센트 이상 파동은 좀 나와줘야 됩니다. 지금 구간에서. 어, 그러니까 저는 만약에 동진쎄미켐을 매수하고 있다라고 보면, 가정하면, 어, 십 퍼센트 이상은 기본 좀 볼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좀 지루하죠, 그죠? 네, 다른 걸로 좀 바꿔드릴게요. 음, 첫 번째 종목은 reopening 관련주. 아, 이게 참 괜찮은데, 오늘 저희가 이제 화장품 관련 종목 중에서 한국 화장품을 노렸었거든요. 오늘 만 사백 원 이하에서 엊그제도 공략을 한번 했었고요. 오늘 또 그 자리에서 똑같이 여기 만 사백 원 이하에서 여기서 공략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단타로 여기서 이제 들어줄 때 일단은 매도를 했고요. 이제 내일 또 요 구간 오면 또 공략을 할 겁니다. 음, 음, 이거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기법 전수 배우신 분들이 뷰노, 뷰노 여기 삼만 팔천 원 밑에 여기서 딱 노려가지고, 예, 수익 보고 나온 부분이고요. 이렇게 이제 두 종목을 매매했던 부분이고, 그 다음에 이제, 음, 이차전지는 지난번 제가 포스코 그룹주가 훨씬 더 가격 메리트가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사기 좋은 자리 있다고, 저희는 포스코 퓨처엠을 지난번에 이, 여기 보면 이제 피보나치 마디가죠. 뭐 이평선으로는 저는 이제 피, 이평선보다는 이제 피보나치 마디가를 더, 어, 선호하기 때문에 이 자리가 이제 매수급소 자리, 예. 에코프로 비엠이, 에코프로 비엠이 여기 찍을 때 우리는 이제, 저는 이제 포스코 퓨처엠, 어, 이거를 매집 이렇게 시켜드렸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. 예, 오늘 브이아이까지 걸면서 장대 양봉 아직 더 가야 됩니다. 그죠? 포스코 그룹주는 아직 더 가야 됩니다. 이제 추격 매수하시기는 좀 부담스럽죠. 그죠? 어, 내일 관심 있게 볼 건요. 일단 롯데 관광개발 reopening하는 요거는 카지노, 제주도에 있는 카지노 업체 롯데 관광개발. 자, 오늘 앞고점을 뛰어넘으면서 마감이 됐죠. 오늘 저가를 잘 보시면, 유심히 살펴보시면 어제 저가를 한번 이탈을 시켰는데 어제 고가 앞 직전 고점까지 한 방에 뛰어넘는 이런 흐름입니다. 아, 나중에 중국인들 오면 굉장히 좀 수혜를 많이 받겠죠. 자, 매수가는 만 오천이백 원에서 만 오천오백 원. 손절가는 오늘 저가를 잡을게요. 큰 의미는 없습니다. 어, 큰 의미는 없는데 손절가 좀 잡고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화장품 종목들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한 종목은 지니너스라는, 음, 지니너스. 이거는 어, 의료용 에이아이라고 보시는 게 맞는데요. 어, 에이아이 가지고 이제 신약 개발하는 업체입니다. 실적은 잘 나오고요. 자, 이 종목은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돼요. 양봉 여기 두 개, 딱 로켓포 캔들을 딱 만들었죠. 이렇게 보시면 지난번에 제가 셀트리온 가지고 설명드렸는데 맞죠? 그죠? 예, 그래서 손절만 여기다가 딱 잡아놓고 어, 딱 몸통 중간 정도면은 예, 노리시면 됩니다. 뭐 어려운 거 없어요. 그냥 간단합니다. 그죠? 굉장히 간단합니다. 자, 매수가는 사천오백 원 보시면 되고요. 손절가는 사천삼백 원. 예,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탄력이 좀 좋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매수가 잡히면 뭐 삼 퍼센트 이상은 뭐 금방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렇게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지금은 이제 포스코그룹하고 에코프로 비엠 요런 쪽이 좀 강세를 좀 보이잖아요. 이제 바닥권에서 리튬 관련주 요새 잠잠하죠. 저희는 이제 리튬 관련주 그 엔벨 기법으로 자비스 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. 여기, 여기. 예, 이거는 이제 우리 목표가 도달해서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. 요거 빼놓고는 다 조용합니다. 뭐, 예를 들어서 뭐 금양, 그 다음에 이제 강원에너지, 그 다음에 지오리데는 이런 거 약간 좀 조용하죠. 예, 이런 것들 조만간에 한번 또 이제 갈 때가 올 겁니다. 어, 자, 그래서 저희가, 저희는 이제 그 리튬 관련주 중에서 엔벨 대박기법으로 노리는 에코프로 비엠 여기, 이거 딱 티 나죠? 그죠? 딱 그냥 눈에, 눈으로 보이죠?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좀 전에 했던 자비스, 엊그제 말씀드렸던 뭐 삼부토건, 요런 스타일로 지금 딱 한 종목, 정말 좋은 종목 딱 하나, 아, 오늘 매수가 좀 들어갔습니다. 목표는 이십 퍼센트 잡고 들어갔는데요. 보유기간은 뭐 한 달은 안 걸릴 것 같아요. 다음 달 안에 뭐 충분히 한 달도 안 걸릴 것 같아요. 아, 한 종목 딱 집중해서 정말 좋은 종목 하나 딱, 어, 매수를 했거든요. 같이 동참하기 굉장히 좋은 자리니까요. 종목 교체도 가능하다고 이렇게 문자로 다 보내드렸습니다. 그 정도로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